여러분, 혹시 케피르라고 들어보셨나요? 마치 SF 영화에 나올 것 같은 이름이지만 사실 우리 몸에 아주 좋은 유산균 음료랍니다. 케피르는 우유에 케피어 종균을 넣어 발효시킨 건데요. 마치 요구르트처럼 생겼지만 훨씬 더 다양한 유산균과 효모가 들어있어요. 그래서 케피르를 살아있는 요구르트라고도 부른답니다. 맛은 요구르트보다 약간 톡 쏘는 맛이 나는데 이게 바로 유산균과 효모가 만들어내는 맛이에요. 처음엔 낯설 수도 있지만 먹다 보면 은근 중독되는 매력이 있답니다. 케피르의 효능은 정말 어마어마한데요. 장 건강은 물론이고 면역력 강화, 피부 미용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. 특히 유산균이 장 속에 있는 유해균을 물리치고 유익균을 늘려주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니 변비나 과민성 대장 증후군으로 고생하는 분들께는 정말 희소식이죠. 게다가 케피르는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. 케피어 종균만 있다면 우유에 넣고 실온에서 24시간 정도 발효시키면 끝이랍니다. 어때요? 정말 쉽죠? 오늘부터 케피르 한 잔으로 건강도 챙기고 맛있는 즐거움도 누려보세요. 케피르, 너 정말 매력 덩어리다.